자, 이번 시간에는 코비아키2의 라이브러리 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지금 라이브러리 선택창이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라이브러리 창에서 좀 더 세분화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단에 보시면은 제품 분류와 제품 정렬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라이브러리를 좀 더 상세하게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우선 제품 분류 부분에 보시면은 용도별 구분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제공하는 라이브러리들을 지금 기본적인 필수 라이브러리인 주거 공간과 그리고 테마 라이브러리로 제공되고 있는 각종 그 상업용 라이브러리들을 팩을 저희가 구분을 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월정액을 쓰시는 분들은 필수 라이브러리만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필수 라이브러리만 설치하시게 되면 요 주거 공간 라이브러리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월정액을 사용하시는데 테마 라이브러리를 구매를 해서 설치를 하셨거나 아니면 평생 라이센스를 이용하셔서 이제 그 전반적인 그 라이브러리를 이제 설치를 하셨다 그러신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학원 시설이다 그러시면은 학원 시설에 해당하는 부분만 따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상공간이다 그러면 상공간에 해당하는 부분만 따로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밑에 보시면 제조사 부분이 있습니다. 제조사 부분은 제가 전 시간에도 잠시 설명을 드렸지만, 자, 벽지 같은 경우 자, 들어가 보시면은 회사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회사별로 뭐 대동벽지다 선택하시면은 그 밑에 또 제조 모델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시리즈별로 또 모델별로 저희가 구분을 해서 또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찾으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코비아키2에서는 벽지 부분만 지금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나머지 제조사들도 만약에 업체와 협의가 된다면은 좀 더 상세하게 다분화돼서 그 여러 가지 업체들이 그 업체별로 또 이제 자재를 찾으실 수 있도록 그 상세히 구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제품 정렬 부분이 있는데요. 자, 요 부분에 보시면은 그 지금 아래 부분에 나와 있는 이 라이브러리들을 이제 어느 식으로 정렬해서 볼 거냐를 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은 이제 기본적인 라이브러리 표시를 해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품명은 제품명별로 이제 제품명 순서대로 나오는 것이고, 그 다음은 사용 횟수, 얼마만큼 많이 이용한 라이브러리를 내가 많이 이용한 라이브러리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보여주겠다라는 것을 체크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 사용한 것은 최근에 내가 사용했던 라이브러리, 그거를 표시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제작일은 그 라이브러리가 최근에 제작된 순으로 이제 표시를 해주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가구가 있는데, 요 내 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개인적으로 추가를 하신 라이브러리나 아니면 하단부에 보시면 내 가구 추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내가 많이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다 그러실 때는 내 가구로 개인적으로 따로 이제 라이브러리를 보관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따로 이제 개인적으로 보관하신 라이브러리를 보고 싶으실 때는 내 가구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이제 키워드 검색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지금 추가로 그 기능을 구현을 하려고 개발 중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구현이 되면은 지금 하단부에 있는 뭐 코드명이나 제품명으로 이제 검색을 해서 라이브러리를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그 제품을 그 나타내주는 카테고리와 그리고 그 제품을 선택할 수 있는 그 미리 보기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라이브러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은 상세 정보 창이 있는데요. 자, 제가 일반 가구로 우선 하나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가구 쪽에 가시면은, 자, 만약에 소파를 선택을 하셨다. 자, 그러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이제 상세 정보란에 코드명과 그리고 제품명, 그리고 제조사, 그리고 설명이 나옵니다. 자, 설명은 이제 뭐 그 라이브러리의 부가적인 설명을 이제 표현을 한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세 정보 창에는 각종 라이브러리의 그 정확한 내용들을 표기를 해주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라이브러리 옵션이 있습니다. 자, 라이브러리 옵션은 보시는 것과 같이 X, Y, Z축에 X, Y, Z축으로 해서 그 3D 라이브러리의 경우 그 라이브러리의 사이즈를 표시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는 회전각이 있는데, 이 회전각은 제가 앞 시간에도 설명드렸듯이 그 라이브러리를 몇 도씩 회전할 거냐를 지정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라이브러리 옵션은, 자, 주로 이제 벽지와 띠 벽지들의 옵션을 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요 벽지를 선택을 해 보시면은, 자, 벽지를 바르겠다 그러실 때 이제 주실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체 방 개별이 있는데, 자, 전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그려놓은 모든 도면의 모든 벽에 동일한 벽지를 바르겠다 하실 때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클릭하시고 적용을 하시면은 지금 그려놓은 도면의 모든 벽에 이제 동일한 벽지가 발리게끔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방은 지금 현재 내가 작업하고 보고 있는 이 방 안에만 이제 동일한 벽지를 전체적으로 적용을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은 자, 선택하신 벽면만 이제 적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왼쪽 벽을 클릭을 했다. 자, 그리고 옵션을 개별로 주시게 되면은 자, 왼쪽 벽만 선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 또한 이 기능을 이용하시면 포인트 벽지 또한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몰딩이나 이제 띠벽지 부분인데요. 자, 위에 보시면 이제 전체 방 개별 이 부분은 똑같지만 밑에 보시면 띠벽지 높이라고 해서 이제 그 위치값을 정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띠벽지 높이를 몇으로 주냐에 따라서 해당하는 위치에 그 띠벽지나 몰딩이 적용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을 눌러보시면은 자, 해당하는 위치에 자, 몰딩이나 띠벽지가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상단부의 검색 부분과 그리고 가운데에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상세 정보와 라이브러리 옵션을 주실 수 있는 부분으로 크게 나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제 아까 잠깐 언급한 내가구 추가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요 아트월을 내가 많이 쓰는 자재다. 자, 그럴 때 이제 내가구 추가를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선택하시고 내가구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자, 요 지금 아트월이 내가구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확인하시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구 체크를 해주시면은 보시는 것 같이 라이브러리가 내가구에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요게 지금 내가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다, 내가구에서 삭제하고 싶다 그러실 때는 하단부에 있는 내가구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삭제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라이브러리에서 이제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방법인데요. 자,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라이브러리는 마감재 형식의 2D 라이브러리와 그리고 입체로 되어 있는 가구 형식의 3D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이제 두 가지에 따라서 약간 추가하는 방식이 틀리고, 또 뭐 문이나 창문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이제 키프레임이라 그러는데, 그런 키프레임이 적용된 라이브러리를 또 따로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정리를 해드리면은, 자, 벽지나 마감재의 경우는 패턴 이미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네모 형식의 이미지가 한 장이 있는 거고요. 이 이미지가 연속적으로 이제 그 뿌려져서 하나의 전체적인 벽면에 발라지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면적 계산은 이제 컴퓨터 내에서 자동으로 계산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요 이미지, 조그만 이미지만 등록을 해 놓으시면은 그 벽지가 연속적으로 뿌려지는 형식으로 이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벽지 형식의 마감재를 추가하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입체적인 모양인 그 가구나 이런 3D 형태의 그 라이브러리를 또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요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그림이나 이런 파일로 하실 수는 없고요. 3D 맥스라든지 이런 3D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3D 라이브러리 중에 약간 특이한 것은 이제 조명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조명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불빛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라이브러리 선택 항목에 보시면 조명에 관련된 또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명 라이브러리 쪽에 이 라이브러리를 등록하시게 되면은 그 옵션을 이제 자동으로 계산을 해서 불빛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이제 그 조명의 그 옵션을 이용해서 그 불빛이 나오게끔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걸로 선택을 하시냐에 따라서 그 라이브러리들은 이제 특성을 가지게끔 설정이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